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럭셔리 그랜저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아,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실내 모습을 잠깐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퇴근길, 퇴근길인데요. 네, 신호 대기 중에 잠깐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더럭셔리그랜저 이천십 년식 차량이고요. 총 주행거리는 십구만 이백십 킬로미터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평균 연비는 팔 점 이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현재 외부 온도는 영상 팔 도로 기온이 많이 따뜻해진 상태입니다. 지금 잠깐 이동을 했는데요. 연비가 영 점 일 줄었습니다. 시내 주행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더럭셔리그랜저 영상을 꾸준하게 올리는 이유는 이십만 킬로미터 타기가 목표입니다. 현재 이제 십구만 킬로미터를 돌파했는데요. 약 이제 만 킬로미터 정도만 더 타면 이십만 킬로미터가 됩니다. 영상을 이보다 더 자주 올리고 싶지만 아직도 습관화가 좀 덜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도 많이 늦어지게 되었는데요. 이십만 킬로미터를 탄다면 제가 구매했던, 어, 운행했던 차 최초로 이십만을 돌파하게 됩니다. 오늘의 총 주행거리 십구만 이백십 킬로미터를 영상으로 남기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